안녕하세요. KNUE TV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어느덧 종강이 눈앞으로 다가오는 11월 중순이네요. 이번 주가 끝나면 벌써 종강까지 3주밖에 안 남게 되네요. 이번 연도는 참 여러모로 평소와는 달랐던 1년 같아요. 일반적으로 시작할 줄 알았던 1학기가 개강이 밀리더니 점점 결국 정상적으로 대면 개강이 이루어지지는 못했고 2학기도 정상적인 개강이라고 보기는 힘들었는데 벌써 1년이 저물어 가네요. 코로나로 인해서 보고 싶지만 보지 못했던 혹은 지금도 보지 못하는 얼굴들이 많이 있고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것들도 많이 있는데 참 아쉬운 1년이라고 생각해요.
노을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그것만이 아쉬운 건 아니죠. 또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과 제가 만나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점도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라디오를 진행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방송이라니 정말 아쉽다라는 말이 이것만큼 잘 어울리는 표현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원래 같았다면 학교에서 라디오를 생방송으로 송출하면서 여러분들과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현재 상황으로 인해서 라디오를 녹음해서 그것을 유튜브와 교내에 송출하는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라디오를 진행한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진 않아서 조금은 죄송하면서도 아쉬웠던 이번 학기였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 아직 주어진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이것을 알차고 의미 있게 사용해 봐야겠죠? 이번 주 수요일이자 저의 마지막 라디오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지금부터 이번 주 수요일 뮤직 드립 힘차게 시작해 볼게요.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나누고파 정말.
저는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이 말을 할 때 가장 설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첫 번째 노래는 과연 무엇일까요? 라는 말이요. 그렇다면 오늘의 첫 번째 노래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자이언티의 아이돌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 노래는 2018년 10월에 발매된 앨범의 수록곡으로 타이틀곡은 레드벨벳의 슬기가 피처링한 멋지게 인사하는 법이라는 곡이었고 이 노래는 그 앨범의 수록곡입니다. 이 노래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 마켓이라는 노래의 가사를 맞추는 프로그램에도 문제로 출제되었을 정도로 자이언티 특유의 개성 있는 가사 전달과 빠른 리듬에 얹혀진 래핑으로 인해 한두 번 듣고서는 정확한 가사를 캐치하기가 어려운 노래예요. 이 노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트렌디하다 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우선 이 노래는 멜로디와 음정을 자유자재로 바꿔가며 노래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도 어색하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고 오히려 자이언티의 다양한 음정과 음악 스킬에 반하게 된답니다. 보컬이면 보컬, 랩이면 랩, 어느 하나 빠지는 요소가 없으며 자이언티의 실력 또한 빠지지 않죠. 이처럼 다양한 형식들을 하나의 노래에서 보여주고 있지만 그것들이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조화를 이룬다는 점에서 정말 트렌디한 노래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또한 이 노래의 제목은 아이돌인데 제목과 노래 가사가 큰 상관관계는 없어 보여요. 오히려 노래 가사는 짝사랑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적어 놓은 것 같죠. 그러면서 저는 순간 아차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제목과 가사가 정말 관련이 없을까 하는 생각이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누군가를 매우 좋아할 때 그 사람은 나의 아이돌이야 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잖아요. 즉, 그 사람을 단순히 좋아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그 사람이 자신에게 아이돌처럼 보일 정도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제목을 아이돌이라고 짓지 않았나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노래는 자이언티만의 색깔이 정말 독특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자이언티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에는 독특한 보컬과 리듬 랩, 직접 쓰는 가사와 직접 만드는 멜로디, 이 모든 것들이 이 노래에는 들어가 있죠. 어떤 노래에는 자이언티의 랩만이 혹은 보컬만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노래에는 그의 랩과 보컬 모두가 들어가 있으며 그가 직접 쓴 가사와 직접 만든 멜로디까지 정말 그의 모든 색깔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자이언티의 색이 뚜렷하게 보이는 아이돌 듣고 올게요.
차에서 내릴 때 회색 카펫 위 달인 흑백 영화 검은색 my girl. Uh-huh. And it goes a little something like I know you love me. 너 어떻게 나 없이 남은 긴 인생 살아가려고. 이건 편지지. Freaking R&B. 지금 전화해. 너 내 번호 알지. 같은 티셔츠 입어. 딴 놈 전화 씹어. Baby라고 불러. 난 네 저스틴 비버. 뜨거 내 맘 이거 빨리 먹어 식어. 그냥 아무거나 집어. 다 사줄게 전부 다 뭐. 아니 아무거나 찍어. 다 맞춰줄 테니까 아무거나 입어. 너 겁나 예쁘니까 아무 때나 불러. 내 차 빠르니까 눌러 911. 나 오늘 빨간 날이야. 옆에 있을게. 밤은 무서우니까. 저녁 뭐 먹었어? 배고파. 뭐 좀 사갈까? 네가 웃기만 해도 난 숨이 넘어가. Bitch 는 꺼져. 난 네 옆집 살 거야. 죽을 것 같아. 매일 보러 갈 거야. 너만 보고 있어. 나는 눈이 하나야. 너는 아무것도 몰라. Always on my mind. 월화수목금토 일주일이나 기다려지 넌 나 사랑하냐 원해. 너란 여자를 공부하지 난 밤새. 거짓말 같은 넌 문제 내봐 어때. 아까 내가 다 맞춰준 거 기억해. 동그라미. 제정신이 아니야 요새. 다들 나보고 병신 같다 놀려대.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시간 돼. 지금 솔직하게 말할게. I love you.
네, 자이언티의 아이돌 듣고 왔습니다. 2분이라는 짧은 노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자이언티의 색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노래였죠? 그럼 이제 두 번째 노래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지드래곤의 노래이면서 자우림의 김유나가 피처링한 Missing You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가 속해 있는 앨범은 팝부터 힙합까지 다양한 장르를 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노래는 팝 느낌의 노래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팝 느낌의 분위기의 노래에서 지드래곤의 랩이 더해지면서 노래를 풍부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이 노래가 발매된 것은 2012년 9월로 벌써 8년이 지났는데 지금 들어도 정말 세련되었다 라는 느낌을 주는 노래예요. 우선은 멜로디가 그래요. 팝과 같은 멜로디에 지드래곤의 랩이 얹어지면서 지드래곤의 색깔이 드러나는 리듬 랩이 멜로디랑 정말 잘 어울리죠. 또한 지드래곤의 랩이 끝난 후 등장하는 김유나가 부르는 후렴 부분에서는 그녀의 목소리에 흠뻑 빠져들고 만답니다. 김유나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목소리가 정말 감성적이다 라는 말하고 이것보다 더 잘 어울릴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또한 좋은 노래라면 가사, 이것이 빠질 수 없겠죠? 가사를 보면 떠나간 사람을 그리워하는 내용의 가사가 적혀 있어요. 김유나가 부르는 후렴 부분의 가사를 살펴보면 내 맘은 이리 울적한데 말할 사람이 없다. 나도 가끔 활짝 웃고 싶은데 곁엔 아무도 없다. Maybe I'm missing you 라는 이 구절들만이 반복되고 있어요. 자신의 외로움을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과 대비하여 제시한다 라는 점에서 인상 깊은 가사라고 생각했죠. 난 울적한데 말할 사람이 없고 웃고 싶은데 곁에는 아무도 없다. 이러한 슬픈 상황에 김유나의 목소리가 더해져 더 감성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 노래를 들을 때는 항상 조심하면서 들어야 해요. 지드래곤과 김유나의 감성적임에 녹아버려서 듣는 사람까지도 과거의 감상에 젖어버릴지도 모르거든요. 지드래곤이 부르고 김유나가 피처링한 Missing You 듣고 올게요.
Yeah. 아무 생각 없이 평소와 같이 보통 사람들과 만나 웃고 말하지. 밤이 되면 TV가 내 유일한 친구고 아침 해가 떠오르면 그제서야 잠이 들죠. 너무 초라해 now. 널 많이 좋아해 now. But 네가 떠난 후 파란 하늘 내 눈엔 노랗게 보여. 그댄 어딨어? 아파해요 나 여기 있어. 아니 혹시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랑하니 보고 싶어 my baby.
내 맘에 이리 울적한데 말할 사람이 없다. 나도 가끔 활짝 웃고 싶은데 곁엔 아무도 없다. Maybe I'm missing you. Oh, oh. Maybe I'm missing you. Oh, oh. Maybe I'm missing you. Oh, oh. Maybe I'm missing you.
네, Missing You 듣고 왔습니다. 제 말대로 지드래곤과 김유나의 목소리에 빠지지 않을래야 빠지지 않을 수가 없으셨죠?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노래이자 뮤직트립의 마지막 노래를 소개해드릴 시간이 왔네요. 그동안 여러 노래들을 들려드렸는데 다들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
뮤직트립의 마지막 여정 떠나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노래는 바로 영화 비긴 어게인의 OST 중 하나였던 애덤 리바인이 부른 No One Else Like You 라는 노래입니다. 비긴 어게인의 OST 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이거는 아닐 거예요. 너무나도 유명한 로스트 스타즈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이 노래는 영화에서 키이라 나이틀리와 애덤 리바인이 연인 관계였는데 출장을 다녀온 애덤 리바인이 이 노래를 키이라 나이틀리에게 들려주며 출장 다녀온 동안 지은 노래인데 어떠냐고 물어보는 장면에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듣던 키이라 나이틀리는 갑자기 애덤 리바인의 뺨을 때리며 화를 내죠. 그런데 맞은 애덤 리바인은 화를 내기는커녕 어떻게 알았냐? 라고 되물어봅니다. 네, 애덤 리바인은 키이라 나이틀리를 생각하며 이 노래를 쓴 것이 아니라 다른 여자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쓴 것이었고 키이라 나이틀리는 그것을 바로 알아챈 것이었죠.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키이라 나이틀리와 애덤 리바인의 연인 관계는 편안한 사이의 연인 관계였는데 이 노래의 가사를 살펴보면 설레는 사람과의 관계를 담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가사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가사를 해석해보면 내가 서두른다고 생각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난 너의 친구로 남고 싶거든. 난 그런 상상을 하고 그게 날 걱정하게 만드래 라는 부분이 나와요. 키이라 나이틀리가 애덤 리바인의 뺨을 때릴만 했죠? 그렇지만 저는 이러한 영화의 내용에 집중하기보다는 노래 자체에 집중해서 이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노래만 놓고 본다면 정말 좋은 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새로운 사람과 썸을 시작할 때 혹은 간절히 짝사랑할 때 듣기에 정말 좋은 노래 같아요. 가사를 다른 부분을 해석해보면 난 꼭 너 같은 사람을 원해. 난 아마 평생 우울하겠지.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없거든. 정말 자기가 원하는 그 사람만을 좋아한다는 태도가 가사에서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죠? 또한 애덤 리바인의 호소력 짙은 보컬도 이 노래에 우리를 더욱 집중시키고 매료시킨답니다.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애덤 리바인을 영화에 캐스팅한 이유가 바로 애덤 리바인의 노래 실력 때문이 아닐까요? No One Else Like You 들으며 오늘의 뮤직 트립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과 제가 만나는 시간도 오늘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라디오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DJ 대원이었습니다.
Oh, yeah. Is everything just right? Don't want you thinking that I'm in a hurry. I wanna stay your friend. I have this vision and it's got me worried. 'Cause everyone wants someone. There's one cliche that's true. Sad truths, I want no one unless that someone's you. It looks like you, feels like you, smells like you. I want someone just like you, through and through, I'm forever blue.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I hope that you're not mad. You always said you want a man of action. I'm not the hottest land, no. There's more to life than physical attraction. You got your special someone, but between me and him, guess who? We spend their whole life waiting for someone just like you. That looks like you, that feels like you, that smiles like you. I need someone just like you. Love me true, I'm forever blue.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Ooh, oh, oh, oh. I want you in my arms, I see you in my dream. Gonna make you mine. As crazy as it seems, 'cause you, yes you, yes you. I need someone just like you. Love me true, I'm forever blue. 'Cause there's no one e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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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no one else. I need your help. 'Cause you're so fine, you're so fine. 'Cause you're so fine, you're so fine. 'Cause you're so fine, you're so fine. 'Cause you're so fine, you're so fine.